며칠 만에 집에 돌아왔는데 문을 여는 순간부터 공기가 이상했습니다. 불은 켜져 있었지만 집안엔 인기척이 없었고 괜히 제 발소리만 크게 울렸습니다. 엄마.
엄마?
대답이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안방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어머니는 등을 돌린 채 누워 계셨습니다. 엄마, 나왔어.
엄마, 나왔어.
잠깐의 침묵 후 어머니가 천천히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왔구나.
어, 왔구나.
피곤하지? 얼른 쉬어.
피곤하지? 얼른 쉬어.
그런데 눈을 마주치지 않으셨습니다. 말끝은 흐려졌고 이불을 꼭 붙잡고 계셨죠. 그 순간 이상하다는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면 톡톡 두 번 클릭해주세요. 저는 말없이 어머니가 붙잡고 있던 이불을 조심스럽게 내려봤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의 팔과 어깨, 손목까지 분명한 멍자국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엄마, 이게 뭐야?
엄마, 이게 뭐야?
어머니는 고개를 떨구며 괜찮다며 손을 빼려 했습니다.
괜찮아.
하지만 손끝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별일 아니야.
별일 아니야. 넘어졌어.
넘어졌어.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며칠 전 통화에서 말수가 유난히 적던 이유, 연락을 피하던 이유가 모두 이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집안을 둘러보니 부엌 싱크대 옆에 깨진 컵, 정리되지 않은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그때 작은 방에서 문 여는 소리가 났습니다. 술 냄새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뭐야, 왔어?
뭐야? 왔어?
어머니와 재혼한 새아버지였습니다. 아무 일 없다는 얼굴이었지만 표정은 이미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 집에서 다시 이런 일 생기면 그땐 조용히 안 넘어갑니다.
이 집에서 다시 이런 일 생기면 그땐 조용히 안 넘어갑니다.
이 집에서 애가 뭘 알아.
그는 비웃듯 말했습니다. 애가 뭘 알아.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짐 싸요.
지금?
엄마, 짐 싸요.
네, 지금이요.
지금? 네. 지금이요.
엄마,
그날 밤 어머니와 저는 집을 나왔습니다. 다음 날 바로 도움을 요청했고 상담센터와 법률 상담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제야 어머니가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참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가 버틸 일이 아니에요.
엄마가 버틸 일이 아니에요.
그건 사랑도 가족도 아니에요.
그건 사랑도 가족도 아니에요. 며칠 후 어머니는 임시거처에서 지내기 시작했고 조금씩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나 이제 좀 숨 쉬는 것 같아.
나 이제 좀 숨 쉬는 것 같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처음으로 확신했습니다. 이 이야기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같은 선택을 지지해주세요.